등차수열 할게. 이걸 독하게 해놓을게. 자, 등차수열 봅니다. 등차수열 폈어? 자, 등차수열. 수열이 뭔지 알아야 되지. 자, 수열은 뭐냐면 수를 나열할 때 규칙이 있으면 돼. 뭐 1, 1, 1, 1, 2, 2, 1, 1, 3, 3 이렇게 규칙이 있잖아. 수를 뭐 또 못 줬던 규칙이 있으면 돼. 1, 2, 3, 4, 2, 4, 6, 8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규칙이든지 규칙을 가지고 있어 나열하는 수를 수열 이렇게 얘기합니다. 딴 건 없어. 그게 뜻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한번 볼게. 자, 우리가 fx라는 식이 있어. 자, 요거 1차 함수죠. 자, 근데 여기다가 x 값을 적어. 1, 2, 3, 4 이렇게 나열을 해. 밑에다가 y 값을 적어. 적으면 얼마야? 3, 5, 7, 9. 자, 그러면 여기 1, 2, 3, 4에 해당하는 요거 보여? 쭉 나열을 하면 요거는 규칙이 있어 없어? 규칙이 있습니다. 얼마씩? 2씩 더하는 규칙이 있는 거야. 이렇게. 맞아? 자, 그러면 요거 수열이야. 자, 그래서 사실 요 1차 함수에서 x값에다가 자연수를 쭉 나열하고 거기에 해당하는 y값을 적었을 때 우리는 요 밑에 있는 거 이거 수열입니다. 그죠? 자, 그럴 때 요 2x 플러스 1, x 대신에 n을 집어넣어. 자, 2n 플러스 이렇게 집어넣어. 그러면 요거는 뭐야 지금? 요거는 뭐냐면 n에다가 값을 집어넣으면 y 값이 만들어지지. 그러면 이거를 수열로이라고 봤을 때 요거를 이 수를 나열하는 순서로 보는 거야. 자, 밑에 거를 수열로 봅니다. 규칙이 있어. 2씩 더하는 규칙이야 이거 지금. 자, 첫 번째 오는 수는 3, 두 번째 오는 수는 5, 세 번째 오는 수는 7. 요거는 수를 나열한 순서로 보고 요거는 수열로 보는 거야. 근데 여기 n에다가 이렇게 해서 만약에 4를 넣었다. 그러면 9가 되죠. 이 뜻이 뭐냐면 수를 나열했을 때 네 번째 오는 수는 9입니다. 이런 의미로 생각할 수 있어 없어? 있죠. 그러면 요 2n 플러스 1이라는 것만 있으면 수를 나열했을 때 어떤 수를 나열해야 되는지 알 수 있으며 여기다가 값을 넣을 때마다 몇 번째 무슨 수가 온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일반항으로 이름을 붙인 거야. 일반항이라고. 그래서 일반항의 의미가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함수값 자체를 뭐로 볼 수 있냐면 1차 함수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이거는 뭐냐면 수열의 일반항과 같은 의미를 갖는다. 그거는 수열의 일반항의 의미는 fx 값과 같다. 이렇게 의미를 생각하라고.
됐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안 적고 여기서 이렇게 많이 적습니다. 우리가 함수에서 요 f는 이름이라고 했단 말이야. F, G, H, X 이름이야. 수열의 이름은 요 의미와 똑같은 건데 요거가 뭐냐면 수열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수열 이름은 A, B, C, D 이렇게 붙여. 어떤 수열은 B, N 해가지고 뭐 n제곱 이렇게 적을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요 n이라는 건 요 n과 같은 의미야. 옛날에는 원래 이 기호를 썼습니다. 근데 이제 바꿨어. 함수에서 원래 나온 거야. 함수의 x값을 자연수라고 했을 때 거기에 대응되는 y값의 수를 나열했다. 그게 수열이란 말이야. 원래. 그러면 여기서 요 a는 f에 해당되고 요 n은 뭐냐면 값에 해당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a3이다. 이 의미는 뭐냐면 n에다가 3 넣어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의미가 수를 나열했을 때 세 번째 오는 수는 7입니다. 그래서 7 이렇게 된다. 됐어요? 그래서 수열의 의미가 그렇고, 그래서 일반항의 의미를 알아두라고 제가 설명을 한 거고, 함수에서 수열이 의미가 있다. 그거 알아두라는 얘기고. 그러면 우리가 등차 수열은 뭐냐? 어떤 수를 나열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열을 나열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무조건 첫 번째 수는 있어야 돼. 첫 번째 수가 없으면 나열할 수가 없어. 그래서 항상 시작은 있고 끝은 무한하다. 이렇게 보면 돼. 그러면 처음에 어떤 수를 적고 거기다가 일정 같은 수를 계속 더해서 다음 항이 만들어지는 수열을 뭐라고 했냐면 등차 수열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1차 함수는 전부 다 등차 수열입니다. 나열하면 왜? y값 나열하면 이 간격의 크기가 일정하다. 그래서 1차 함수가 등차 수열 이렇게 보면 돼. 그래서 수를 나열을 하고 여기다가 수열의 이름을 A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오는 수를 A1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번째 오는 수를 A2라고 하고 여기 A3. 그럼 여기는 요거는 뭐냐면 수열을 놨을 때 순서 몇 번째 오는 수냐 그런 뜻이야. 그럼 여기는 A4 이렇게 돼. 그리고 여기 처음에 오는 수를 문자로 A로 놓습니다. 더해지는 수를 D라고 놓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더하기 D를 하면은 다음 수가 만들어진다. 자, 이렇게 왜 했냐면 이거는 지금 우리는 공식을 만들기 위해서요. 자, 공식이 뭐냐? 아까 우리 얘기했듯이 fx는 2x 플러스 1 아까 이런 게 있었는데 요것만 있으면은 x의 값을 집어넣으면은 y 값이 수열이라고 봤을 때 몇 번째 뭐가 오는지 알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이걸 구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 함수로 얘기를 하면은 1차 함수 값을 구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수를 a로 놔. 자, 그럼 두 번째 오는 수는 3을 더해서 4가 됐는데 더하는 수를 d로 봤을 때 요거는 a 더하기 d. 맞아요? 자, 7은 뭐냐면 1에다가 3을 두 번 더하면 7돼. 맞아? 그럼 여기는 d를 몇 번 더하면 돼?
두 번 더하면 된다. 그 다음에 요거는 D를 몇 번 더하면 돼? 세 번 더하면 된다. 그러면 n번째 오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n번째 오는 수는 4면은 3, 3이면은 2. 그렇죠? 그럼 여기는 뭐가 돼? n이면 n-1d 이렇게 적을 수 있어. 그러면 요게 일반항이야. 그래서 an은 a 플러스 m-1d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이거를 수열에 뭐라고 그랬는데? 일반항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여기 1, 4, 7, 10에서 수열의 일반항은 첫째 항은 1이고 m-1d, 여기서 n은 변수입니다. 그죠? x와 똑같은 의미니까 함수에서 없으면 안 돼. 그 다음 여기는 뭐 집어넣어? 3 이렇게 하면 되나? 그럼 an은 뭐가 돼? An은 3n-2 이렇게 나와. 자, 여기서 나는 뭐 네 번째 항을 구하고 싶어. 그럼 n에다가 4를 넣으란 얘기죠. 4를 집어넣어서 네 번째 항 10을 만들어내고, 뭐 열 번째 항 구하고 싶다. 그러면 n에다가 뭐 해줘? 10을 곱하면 열 번째 항이 나온다. 됐어요? 의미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냥 문제 풀어볼게. 자, 수를 나열했어. 그럼 우리가 처음에 오는 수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순서가 매겨지는 거고, 요 처음에 오는 수를 첫째 항 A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더해지는 게 있어. 뭐 얼마를 더해서 다음 항이 만들어졌냐. 그럼 여기는 더하기 뭐를 한 거야? 2를 한 거야? 빼기 2를 했네. 그죠? 빼기 2를. 더하기가 아니고 뭐야? 빼기 2. 마이너스 2를 더했다. 그런 의미죠. 그러면 요 수가 뭐냐면 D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일반항 구하고 싶다. 그러면 AN은 이렇게 적고, 여기 일반항 아니야. 첫째 항 1이죠. n-1, d, d가 마이너스 2잖아. 이렇게. 그러면 an은 마이너스 2n 플러스 3 이런 식으로 수를 적을 수 있어요. 자, 우리 여기서 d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공차라고 합니다. D를 뭐라고 한다고? 공차라고 이름을 붙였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 공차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자, 4에서 1을 빼면 공차 나오죠. 7에서 4 빼면 공차 나오지. 그럼 공차는 어떻게 구한다? 수열의 항 두 개 중 하나를 선택을 해서 바로 앞에 항을 빼면은 뭐가 된다? 공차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요 의미가 뭐냐면, 자, 일반항 A는 우리는 뭘 얘기하냐면 첫째 항 이렇게 얘기하고, D를 뭐라고 한다? 공차라고 한다. 그래서 첫째 항과 공차를 알면 일반항을 구할 수 있고, 여기 공차인데 공차는 어떤 항에서 바로 앞에 거 빼면 돼. 그러면 무조건 공차가 만들어진다. 그리고 일반항 이거 구하면 되고, 요거 됐고. 그 다음에 3번. 3번은 첫째 항은 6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4다. 이거 뭐 그냥 집어넣으면 되잖아. 이거는 그냥 바로 주어졌죠? 여기다 집어넣어.
AN은 뭐가 돼? 첫째 항은 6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n-1 d, d 공차가 얼마야? 마이너스 4. 그래서 일반항 계산하면 된다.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4n 플러스 10입니까? 자, 여기서 내가 이 수를 6이다. 그러면 다음 항은 빼기 4니까 빼기 4가 되니까 2가 되겠죠. 또 빼기 4를 하면은 마이너스 2가 되고, 이거 나열을 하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어딘가에 마이너스 58이라는 수가 나온다. 그러면 얘를 첫째 항, 얘를 둘째 항, 얘를 셋째 항 했을 때 얘는 몇 번째 항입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냐면 항의 값을 주어지고 몇 번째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면 어떻게 푸냐? 그냥 일반 항을 적고 n에다가 어떤 값을 넣어야, 이게 n 값이죠. 어떤 값을 넣어야 마이너스 58이 나옵니까? 그래서 여기서 n 값을 구해주면 된다. 그럼 아, 이거는 17번째 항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 풀어보세요. 옆에. 다음 2번. 자, 그냥 문제 풀어볼게요. 자, 예제 2번. 자, 여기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읽어볼게요. 6항이 14이고 여섯 번째 항이 14래. 쭉 나열하면 10번째 오는 수가 26인 등차 수열이다. 그때 일반항을 구하시오. 그렇게 됐습니다. 그럼 요 얘기죠. 여기가 지금 순서니까 A라는 수열의 여섯 번째가 14고 그 다음에 10번째가 24다. 그러면 요거는 사실 n값이란 말이야. 그럼 이 수열에서 요 n 대신에 6을 넣으면 돼. 여기다 6을 집어넣어. 그럼 뭐가 돼? A 플러스 5D죠. 자, 여기 n 값이야. n 대신에 10을 집어넣어. A 플러스 뭐가 돼? 9D 아니야? 그죠? 요게 지금 14가 되고 요게 26이야. 이건 쉬워. 이거 뭐 하라는 얘기야? 뭐 해서? 연립 방정식을 풀어서 A 값과 D 값을 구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나오죠. 구해서 그냥 일반항에 넣으면 돼. 그 다음에 AN 이렇게 적고 그냥 여기다가 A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넣고 그 다음에 n 마이너스 1 적고 D에다가 3을 집어넣으면 우리는 이게 뭐야? 3n 마이너스 4. 그래서 이게 뭐야? 일반항입니다. 일반항. 그래서 내가 아, 그럼 나는 여기서 10번째 항 구하고 싶어. 그러면 n에다가 10을 집어넣어서 계산을 하면 이게 10번째 항이야. 됐어요? 쉬워. 그러니까 이게 뭐, 요거는 사실 뭐냐면 여기 요거는 항의 뭐야? 몇 번째 항이냐 하는 그 값을 의미하는 거죠. 그 값이 뭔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그 순서를 의미해 주는 거야. 자, 여기 세 개짜리 또 똑같이 풀면 돼. A1은 뭐냐? 첫째 항으로 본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네 번째 항이니까 n에다가 4 집어넣어. 그럼 뭐가 돼? A 플러스 3D 아니야? 자, 이거는 7이니까 여기다 7 집어넣어. 그럼 뭐가 돼? A 플러스 6D입니다. 이게 15죠. 이렇게. 그럼 아래 거는 3이면은 A 플러스 2D. 그 다음에 6이면 A 플러스 5D. 이렇게 나오잖아. 여기다 넣어서 적으면 되니까. 9면은 A 플러스 8D는 뭐가 돼? 12야. 그래서 그냥 이거 뭐 하는 거야? 얘를 뭐 한다? 그냥 연립 방정식을 풀어서 뭐 하면 돼? 계산하면 돼. 그래서 위에 값은 어떻게 돼? 요 위에 값은 3A 플러스 9D죠. 그 다음에 아래 거는 뭐야? 3A 플러스 15D. 자, 이게 12야. 그럼 여기서 연립방정식으로 A 값과 뭘 구해? D 값을 구하세요. 그걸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일반항 구해진다 이 말이야. 첫째 항 여기다 놓고 2분의 7 2분의 7 플러스 n 마이너스 1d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해서 계산해 주면 돼.